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오늘도 ANKI를 이용해서 일본어 독학 이어가야겠죠. 564일차입니다. 어휘 계속 증가시키고 있는데 너무 힘든데 어쩔 수 없어요. 그렇다고 멈출 순 없잖아. 그죠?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매몰되길 원치 않습니다. 하루 멈추면은 하루 또 안 하고 싶고 이틀 안 하면 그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이 없어요. 하루는 쉴 수 있어. 근데 이틀 쉬면은 그건 끝나는 거예요. 절대. 일단 리뷰 카드 개수가 83개로 좀 줄긴 했는데 그렇다고 이게 뭐 큰 차이를 보이느냐 그럼 그런 거는 없습니다. 계속 힘들 예정인데 일단 가보죠. 봅시다. 가죠. 네, 망설일 시간도 없고 그냥 쭉 갑니다. 발견이죠. 그래서 학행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맞고요.
発見。
책을 보여주겠습니다라고 해서 本を 오, 미, 세, 테 보여주다잖아요. あげます 아닐까요? Ariel's birthday 12월 19일? 16일이구나. 아, 19일이구나. Again. 하는 카타카나로 하, 하, 바, 하, 하 어떻게 쓰지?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되게 간단한데 아 그래 이게 하다. Again.
道。
道 같은 경우엔 길이에요. 네, 그렇게 되고 오케이. 미치는 길이다. 맞췄죠? 이거는 その国の人口はどのくらいですか라고 해서 이 국가의 인구는 몇 명 정도입니까? 이 얘기죠.
その国の人口はどのくらいですか？
이거는 뭐뭐쿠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놀라다라고 해서 오도로쿠가 될 것 같습니다.
驚く。
할 수 있습니다는 ことができます가 되겠죠.
何々ことができます。
내일 당신에게 그 사진을 보여줄 수 있어요 라고 해서 明日あなたにその写真を見せることができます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明日、あなたにその写真を見せることができます。
다시 글자 나와 있는데 이게 再び인 것 같습니다.
再び。
맞고요. 이거는 彼はよく英画네요. 映画を見せる라고 해서 見ます라고 해서 그는 영화를 자주 봅니다. 이 얘기죠.
彼はよく映画を見ます。
이거는 책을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해서 本を見せてあげます가 될 것 같습니다.
本を見せてあげます。
Term과 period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뭘까요? 난 저게 한글로도 뭔지 모르겠는데 기간? 기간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실제로.
期間。
맞죠? 이거는 運転ができる라고 해서 할 수 있다 없다는 が 붙습니다.
運転ができ る。
家行ったことがありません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좀만 생각해 보죠.
맞는 것 같은데 가다가 行く잖아요.
いいえ、行ったことがありません。
이거는 私は毎日ウェイトトレーニングをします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私は毎日ウェイトトレーニングをしています。
しています가 적절한 건 맞는데 근데 넘어가면 안 되겠지. Again 누르겠습니다. 이거는 人라고 해서 사람이 나올 것 같고 뭐뭐 하면서 반말할 때라고 해서 과거이면서 반말할 때라고 해서 寒かった라고 해서 추웠다가 될 것 같습니다.
人。
호텔을 예약할 예정입니다라고 해서 ホテルを予約 예정이다. つもりです거든요. 予約するつもりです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호텔 예약하지 않을 예정입니다라고 해서 ホテルを予約しないつもりです. 다나카 씨에게 길을 가르쳐 받았습니다라고 해서 田中さんに道を教えてくれました.
田中さんに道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
받았으니까 もらいました구나. 그러네. Again 영화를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映画を 보다 見る見る見る를 이렇게 한자로 쓸게요. つもりです.
私の母は画家です。
私の母は画家です. 저희 어머니는 화가입니다. 여동생에게 가방을 사받았습니다라고 해서 妹にカバンを買ってもらいました。
妹にカバンを買ってもらいました。
주변은 周辺이라고 나올 겁니다.
周辺。
내 꿈은 선생님이었습니다라고 해서 私の夢は先生でした。私の夢は先生でした。 됐고요. 숙제를 하자라고 해서 宿題をしよう라고 될 것 같습니다.
宿題をしよう。
이거는 경험이라고 해서 経験이 될 것 같습니다.
経験。
밥을 먹자, 밥을 먹어야지 이렇게 나오는데 ご飯を食べよう 이렇게 될 겁니다.
ご飯を食べよう。
이거는 私たちはその会社 회사? 사회 같은데 会社に 아니 잠깐만요. 会社 맞습니다. 그래서 私たちはその会社に注目している라고 해서 우리는 그 회사에 주목하고 있다.
私たちはその会社に注目している。
이거는 彼は신, 뭐, 뭐 です. 이게 彼は新聞記者です. 이렇게 해서 신문 기자가 되겠네요.
彼は新聞記者です。
이거는 오다는 来る인데 가능 동사로 해서 이제 来よう가 될 것 같습니다.
来られる。
来られる. 아, again. 이거는 히라가나라고 되어 있는데 히라가나는 히라가나죠. 뭐 어쩌란 건지 모르겠습니다.
ひらがな。
확실히. 네, 히라가나는 히라가나입니다.
この本を紹介したいです。
この本を紹介したいです. 이 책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협력 같은데요. 協力 아닌가요?
努力。
努力라고 해서 노력이 저렇게 쓰는구나. 알겠습니다. Again. 전화를 걸 수 없습니다라고 해서 電話をかけることができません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電話をかけることができません。
이거 見る이고 見られる가 되지 않을까요?
見られる。
네. 이거는 뭐뭐 해봤다라고 되어 있는데 妹にカバンを買ってもらいました. 네, 그렇게 나왔죠.
妹にカバンを買ってもらいました。
이거는 を가 나옵니다. 運転をする가 됩니다.
運転をする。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電話をかけることができます.
電話をかけることができます。特定。
特定는 특징 아닌가요? 특정이네, 특정. 네. 대회라고 되어 있는데 大会라고 나올 겁니다, 아마.
大会、大会。
大会는 대회죠. 이거 대회라고 해서 大会라고 나옵니다.
大会。
뭐 리뷰 개수가 줄지가 않네요. <laughs> 책을 빌릴 예정입니다라고 해서 本を借りる가 되거든요. 借りる借りるつもりです. 맞나? 원형에다가 쓰는 거니까 맞겠죠. 네.
このプログラムはとても複雑です。
このプログラムはとても複雑です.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 얘기네요. 네, 이거는 私の弟は高校生です 라고 해서 제 남동생은 고등학생입니다.
私の弟は高校生です。
이거는 한자로 규모에 들어가는 글자인데 본뜰 모자라고 하고 싶은데 네, 이거는 구성이네요. 그래서 構成가 될 것 같습니다.
構成。
이거는 effort라고 돼서 노력후입니다.
努力。
노력후였네요. 계속 틀리네요. 그냥 again. 이거는 아래라고 해서 저기.
あれ。
네, 저 둘은 너무 똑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정말 지나치게 똑같이 생겼는데. 가능동사라고 해서 이거는 日本語を話す라고 나오겠네요.
日本語を話す。
이건 日本語が話せる라고 해서 가능성에서는 이제 が를 붙이죠.
日本語が話せ る。
타나카 씨에게 길을 가르쳐 받았습니다라고 해서 田中さんに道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
田中さんに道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
何々ことができません 이렇게 되겠죠.
何々ことができません。
1인치는 2.54cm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자동차를 살 예정입니다 라고 해서 車を買うつもりです.
車を買うつもりです。
소개는 紹介라고 나올 거예요.
紹介。
이거는 뭐더라 이게 確認이라고 해서 확인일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責任이라고 해서 책임일 것 같은데.
責任。
맞죠? 네, 마신 적이 있습니다. はい、飲んだことがあります 이렇게 되겠죠?
はい、飲んだことがあります。
私たちはその会社に注目している。
私たちはその会社に注目している。우리는 그 회사에 주목하고 있어 라는 말이죠. 네, 이거는 부정형인데 です 이형용사 です의 부정형은 くありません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何々くありません。
이거는 今はあなたにとって大事な時期です라고 해서 지금은 당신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今はあなたにとって大事な時期です。
이렇게 되겠고요. 친구가 없습니다는 友達がありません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아, 猫がいます. 아, 友達がいません이 될 것 같은데
友達がいません。
맞네요. 생물이니까. Ariel's birthday는 12월 19일.
下げる。
下げる는 뭘 내리다 라는 말이고요. 이거는 来る 오다인데 뭐 어쩌라는 거죠. できます. 그러니까 옵니다를 말하라는 건데 아, 올 수 있습니다 이건가? 来ます, 来れます, 来る,来られます, 来られます.
来られます。
<laughs> 결국 틀리네. 하는 이거 이렇게 써요. 이렇게 팔자 이렇게 이 팔자라고 하나 이거를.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契約した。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契約した라고 해서 그 선수는 새로운 팀과 계약했다.
姉は大学生です。
姉は大学生です라고 해서 누나는 대학생입니다. 이거는 そのコートはとても暖かい라고 해서 이 코트는 このコート네, 이 코트는 굉장히 따뜻하다.
このコートはとても暖かい。
이거는 1그룹 동사 에단, 에단 아니 우단인데 그게 이제 에단 플러스 루로 바뀔 겁니다. 그죠? 가능 동사.
発見。
発見 같은 경우에 발견일 거예요 아마도.
Repair, cure, alter 같은 경우에는 直す가 될 것 같습니다.
直す。
Schedule과 plan 같은 경우에는 계획하고가 될 것 같은데 잠깐 계획 아닐까요? Schedule과 plan이면. 근데 이거 저 그림은 그거 아닐 텐데 일정 아닌가요? 예정이야 이거. 그러면은 予定나 日程가 될 텐데 일정 아니고 예정이니까 予定가 될 겁니다.
予定。
근데 이 발음 안 하더라고요. 원래 여기서만 저렇게 나온 건데 제가 알기로는 안 해요. 그래서 이거는 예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맞죠 아마? 예정 맞지? 저 예자 맞을 건데 맞을 거예요 아마도.
予定。
그렇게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はっきり。
はっきり는 clearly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종량제 봉투 21리터인가 20리터일걸요? 예, 20리터. 그 다음에 이거는 見る는 보다인데 見た라고 해서 봤다 반말이죠.
見た。
한자로 이거는 글쎄 무슨 글자일까? 이거 아는 글자인데 무력 아닌가요? 힘쓸 무자? 맞네요. する는 하다인데 가능동사 できます.
できます。
이거는 このプログラムはとても複雑です. 이 프로그램은 굉장히 복잡하다라는 말이죠.
こ のプログラムはとても複雑です。
맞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자로 집택자 아닌가요? 지킬 숫자 마모르에 들어가는 거구나. 여기 そのホテルにはレジャー施設がたくさんある라고 해서 그 호텔에는 레저 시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말이고요.
そのホテルにはレジャー施設がたくさんある。
이거는 이제 한자로 찾을 방자 쓰거든요. 영화를 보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A가 에, A가 오, 見る. 見る를 왜 이렇게 쓰는 거야? 見る, 見る라니까. 見るつもりです. 이렇게 되겠죠? 아, 생각합니다구나. 이거 맨날 이거 문제 제대로 안 읽어서 틀리네. 이 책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잠깐만 아까 그거 봐야 돼. 그 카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좀 봐야 됩니다. この, この本を, この本이 저렇게 돼버려? 왜? 아, この, この, 本, を, 이 本을 소개하다가 뭐죠? 紹介, 시, 요, うかい,紹介したいです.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 세 문제였네. 그러네. 어쩐지 어렵더라. 다나카 씨에게 길을 가르쳐 받았습니다라고 해서 田中さんに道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
田中さんに道を教えてもらいました。
저는 매일 웨이트 트레이닝을 합니다라고 해서 私は毎日ウェイトトレーニングをしています. しています. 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私は毎日ウェイトトレーニングをしています。
こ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
こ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라고 해서 이 가게는 서비스가 좋아 라는 말인데
直接。
어쨌든 直接, 直接 이거 어디선가 들어봤는데 모르겠어요. 이거는 directly라고 해서 이 한자가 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죠? 직접이에요. 그죠? 어쨌든 이건 직접이라고 저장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오케이.
その地域は今、危険だ。
その地域は今危険だ. 이 지역은 지금 위험하다라는 말이죠. 이거 예전에 했어. 가능동사 내일은 쉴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明日, 明日 뭐뭐 할 수 있다. 休もう, 休もう 있다. 休もう가 아니지. 休む거든요. 休め, 休めます 이렇게 되겠네. 明日休めます. 근데 지금 明日は休めます 이렇게 될 것 같은데. 明日は休めます 맞죠? 明日は休めます 이렇게 되겠죠.
明日は休めます。
明日は休めません 이렇게 될 것 같고, 明日は休めません, 明日は休めません, 明日は休めません 이렇게 되고,
明日は休めません。
直接。
直接 같은 경우에는 직접, 来る는 来られる가 됩니다. 가능이면.
来られる。
네, 6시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6時に起きたことができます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쓰라고? 起きられます라고 쓰라고? 알겠습니다. 6時に起きられます, 起きられます
6時に起きられます。
됐죠? 6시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고 해서 6時に起きられません.
6時に起きられません 이렇게 되겠습니다.
6時に起きられません。
됐고요. 이거는 努力라고 해서 노력이죠.
努力。
청소할 수 있다 같은 경우에는 掃除가 できる 이렇게 될 것 같은데, 掃除できる 가도 없네요. 掃除できる네요. 掃除できる 이렇게 됩니다.
掃除できる。
됐고요. 청소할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掃除できます가 되겠죠. 그럼 掃除できます. 이렇게 됐고요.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掃除できます。
아니 20분도 안 됐네. 근데 피곤하다. 너무 피곤하네요. 진짜 아이랑 놀아주는 게 요즘 너무 피곤해요. 아침부터 밤까지 놀아주니까. 근데 좋아요. 좋아. 난 이게 좋아. 혼자서 청소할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혼자서 라고 어떻게 하지? 自分で가 되겠죠. 自分で掃除ができます인데 그거 이거나 自分で掃除ができます 이거나 自分で掃除 그거 맞는 것 같은데? 一人で掃除できます. 가를 아예 안 쓰네요. 재밌네. 一人で掃除できます 이렇게 됩니다.
一人で掃除できます。
됐고요. 이거는 努力.
努力。
その 센수네요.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 뭐뭐시다 이렇게 했는데 저게 뭐지? 계약일 텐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떻게 읽어야 될지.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契約した。
契約네. 진짜로 契約した. Again. 이거는 そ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 그래서 이 가게는 서비스가 좋아.
こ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
이거는 직접이라고 해서 글쎄요, 直接 아닌가요?
直接。
맞네요. 이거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直接 직접.
直接。
이거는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契約した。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契約した。
이거는 오다잖아요. 来る인데 来られる来られます가 될 것 같습니다.
来られます。
맞죠? 이거는 지킬 숫자. 영화를 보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해서 え, 이, 가, 오, 見る. 또 이거 쓰고 있네. 見る. 見る, 아, 見よう, よう, と, おも. 이거 아닐까요? 맞네.
こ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
こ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라고 해서 이 가게는 서비스가 좋다. 이 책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この本, を, そう, 紹介, し, よう, かい, 紹介したいです.
直接。
됐고요. 直接는 직접. 가능동사 내일은 쉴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明日, 明日は休めます.
明日は休めます。
6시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고 해서 6時に起きたことがありません. 뭐 한 적이 없다는 거잖아. 그럼 6時に起きたことができません.できます? できます가 있어요? できる. 아, 미치겠네요 진짜. 머리가 안 돌아간다. 이거 나 끝나고 영어도 해야 되잖아. 돌아버리겠네요 진짜로. 너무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좀 일본어가 끝나야지 뭘 할 텐데 진짜 살기가 힘들다 일본어 때문에. 언어 하나 배우는 게 이렇게 힘들 일이야? 왜 이렇게 힘들어? 일본어 진짜 정말 어렵네. 6時に起きたことが 잠깐만 뭐 할 수 없습니다. 起きられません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6時に起きられません.
6時に起きられません。
이건 내일을 쉴 수 없습니다라고 해서 明日は休めません.
明日は休めません。
청소할 수 있다라고 해서 掃除できる.
掃除できる。
6時に起きられる. 잠깐, 起きれ 起き6時に起きられます.
6時に起きられます。
이거는 直接
直接。
청소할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掃除できます.
掃除できます。
一人で掃除できます.
一人で掃除できます。
이거는 こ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라고 해서 이 가게는 서비스가 좋아.
この店はサービスがいい。
이거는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契約した. 그래서 새 팀과 계약했대요.
その選手は新しいチームと契約した。
이거는 직접이라고 해서 直接라고 될 것 같습니다.
直接。
끝났네요. 끝날 때가 됐나 방금 전에? 좀 틀린 거 있는데 어제보단 그래도 빨리 끝난 건가 봐요 이게. 어쨌든 mature 카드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겠죠. 좀 비교 좀 해볼까? 아, 근데 저건 몰라요. 왜냐면 알았는데 틀린 카드들, 알았는데 모른다로 나왔던 카드들이 좀 있어가지고 장기 기억이 얼마나 잘 보존되고 있는지는 보죠. 한번 그럼 봅시다. 장기 기억이 지금 47.47이에요. 그죠? 37, 0.1% 오르네. 와, 근데 나는 이렇게 해서 정확히 보이기라도 한다지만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학생들은 진짜 무슨 마음으로 공부하고 있는 거냐. 자기가 뭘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잖아. 난 알아도 이렇게 힘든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